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간리버풀 소식의 시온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라비오의 리버풀 이적이 점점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는 듯 합니다. 지난 24일 프랑키 데용! <laughs> 지난 24일 프랑키 데용이 이적료 약 1,100억 원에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확정지었습니다. 프랑키 데용은 세계적인 재능을 뽐내어 전 세계 유수의 클럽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었는데요. 바르셀로나가 메가클럽 PSG를 제치고 데용을 품었습니다. 이에 데용은 트위터로 반다이크의 축하 메시지를 받기도 하였는데요. 어쩌면 리버풀이 이 덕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한국 시간으로 1월 28일 프랑스 레퀴프를 인용해 라비오가 토트넘 합류를 거절했고 리버풀로 이적하는 것을 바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사실 라비오는 EPL에서 뛰는 것을 선호한다는 이야기를 몇 차례 인터뷰를 통해 밝혔었는데요. 바르셀로나가 라비오에게 관심을 표하자 바르셀로나로 이적하는 것에 무게가 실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그러나 비슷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데용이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확정지음에 따라 바르셀로나에는 더 이상 라비오의 자리가 없게 되었고, 이에 라비오는 다시 EPL 이적에 관심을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. 라비오는 리버풀 팬으로 유명하죠. 또 평소 스티븐 제라드를 존경한다는 발언을 종종 해왔습니다. 라비오가 리버풀에서 제2의 제라드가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간혹 라비오가 필요 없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콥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아셔야 하는 게 얘 리버풀에서 안 사면 맨시티 갑니다. 얘 맨시티 가면 감당 안 돼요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부상으로 오랫동안 자리를 비워야 했던 채임벌린이 슬슬 돌아올 준비를 마무리하고 있는 모양입니다. 지난 23일 리버풀 에코는 채임벌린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뮌헨을 상대하기 위해 돌아올 수 있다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. 기사에는 채임벌린이 두바이 훈련 캠프에서 스태프들과 함께 운동하는 모습의 영상도 담겨 있었는데요.
리버풀은 2월 중순이나 말까지 채임벌린이 완전한 몸 상태를 갖고 복귀할 수 있도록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. 클롭 감독은 채임벌린이 오랫동안 경기에 뛰지 못했다는 것을 감안해 무리한 복귀가 아닌 3월 13일에 열리는 바이언과의 2차 원정 명단에 그를 포함시킬 것을 목표로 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많은 부상자로 고생하고 있는 리버풀에게 챔보의 복귀는 정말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처음부터 챔보가 있었으면 리버풀이 승점 몇 점은 더 벌었을 거라고 믿는 그런 사람입니다. 현재 리버풀에는 챔보처럼 직진적인 움직임을 가진 미드필더가 거의 없잖아요. 아무튼 빠르게 복귀가 진행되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오늘 준비한 리버풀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리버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사요나라.